지금 와서 이런 얘기해도 좀 그렇긴 한데 내가 <laughs> 되는 거 아니? 누군가는 여풍이 어 자극제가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엠버가 자극제가 될 수 있는데 그냥 내가 원하는 거 뽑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. 자, 그래서 이제 좀 중요한 거, 자, 육성 사용 후기를 좀 남겨보기 전에 일단 요거부터 말씀드릴게요. 저는 모든 캐릭터 다 써보고 미친 듯이 폐관 수련에서 테스트 해봤습니다. 당연히 풀 육성 상태로 모든 캐릭터 동일하게 육성된 상태로 그 기질 같은 거 다 맞춰가지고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어떻게 이렇게 했냐? 광고로 지원받아서. <laughs> 그리고 명일방주를 주 컨텐츠로 다루는 사람이다 보니까 어 혹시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제가 그래서 진짜 테스트를 많이 했거든요. 그래서 드디어 오늘 이 캐릭터들을 제가 진짜 몇 주 동안 테스트를 해본 그 후기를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약간 광고 덕을 본 거긴 해. 어. 자, 그리고 추가로 이제 시작하기 전에 이 게임은 어디까지나 단독 성능이 아니라 조합을 봐야 돼요. 이게 좀 오해를 많이 하시는 경우가 있더라고. 아니 그 다른 게임에서는 단독 성능 적폐면은 그냥 걔만 써도 된다는데 이 게임은 그렇지 않습니다. 그러니까 다 같이 네 명이 합이 맞아야 성능이 극대화되지 지 혼자 독고다이 하는 거는 성능 안 나와요. 자, 일단 포그라니치니크 이제 뭐 헬라그. 자, 헬라그 같은 경우에 다른 걸 떠나서 아 이거는 무조건 말해야 돼. 일단 재미는 압도적이야. <laughs> 이거는 절대 부정 못할 것 같아요. 특히 남캐라고 이제 혐오하시는 분들 많으시는데 헬라그 이 캐릭터를 전작을 안 하시는 분들은 그 남캐 혐오감이 들 수 있어요. 그건 저도 동의합니다. 근데 모르는 사람이어도 딱 한 번만 써보면 정신 못 차려요. 아니 이게 남캐인데도 반하게끔 만들어 놨기 때문에 타격감이 장난 아니야. 이 내가 잠깐만 이거 사운드가 있을지 모르겠는데 궁극기 사운드가 진짜 개맛돌입니다. 아 근데 이게 방송 사운드로는 이게 아마 체감이 안 될 텐데. 아 이거는 진짜 직접 플레이를 해보시면은 딱 이 타격감이 진짜 차원이 다릅니다. 이게 사운드가 녹화된 거여서 좀 작게 들리는데 일단 재미로 했을 때는 제가 여태 게임 했던 것 중에서 평가를 계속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압도적이에요. 콘솔 게임 포함해서 그냥 뭐 너무 맛있어요. 써보신 분들은 다들 공감할 거야. 이게 씨비티에서 헬라그 이 예스 써보신 분들은 어 정신 못 차려요 진짜. 근데 중요한 게 있어. 얘는 통상이야. 네, 이런 이게 좀 장점이죠. 그 사실 명조 같은 거에서 이제 명조 가면 개 있잖아. 딸랑야수 딸랑 딸랑야수 걔 나올 때마다 진짜 개빡치는데 안 그래도 요번에 풀장 찍었거든요. 진짜 개빡쳤는데 얘는 나도 기분 좋아할 수도 있어. 진짜 남캐를 극도로 혐오하지 않는 이상은 진짜 재밌기 때문에 아무튼 다 재미는 있어요. 추가로 이제 성능도 좋습니다. 성능이 막 기깔나다 막 적폐다까지는 아닌데 얘는 이제 물리 파티에 약간 중추 역할. 기본적인 성능도 좋고 이제 스킬 사이클을 올려줘서 그 밑에 스킬 게이지바가 있는데 진짜 희귀한 뱅가드 직군입니다. 근데 그 뱅가드에서 유일한 육성이야. 그래서 그 스킬 사이클을 굉장히 빨리 올려주고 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리 파티 중추 역할. 전체적으로 물리 파티 입장에서는 굉장히 딱 준수한 성능입니다. 특출나진 않아. 그러니까 성능은 준수한데 그러니까 딱 좋은 편? 근데 재미가 넘사급. <laughs> 요래서 일단 저는 개인적으로 정말 강추합니다. 게임이 재밌으려고 하는 사람도 많기 때문에 일단 만약에 혹시나 이 캐릭터 처음 떴으면은 한번 맛은 봐봐. 아무튼 씨비티 기준 했을 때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성능을 떠나서 마음에 들었던 캐릭터. 자, 그다음 두 번째는 이제 라스트라이트인데, 라스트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성능 좋아요. 특히 이제 뭐 큐티 쿨이 짧고 이제 저 큐티 딜이 약간 센 편입니다. 그리고 제일 큰 장점은 라스트라이트는 그 다른 파티 조합 대원들이 그 사성 오성으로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파티를 짜기가 굉장히 쉽습니다. 약간 요런 장점인데 단점도 있어요. 근데 단점, 평타가 준내들이 그냥 묵직한 맛인데 누군가에게는 좋아할 수 있는데 저는 얘를 썼을 때 성능은 괜찮은데 답답했어요, 너무. 그러니까 극한의 쌀먹충 이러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좋아할 수 있지. 근데 이 공속이 워낙 느려서 그런 단점이 좀 있었다. 근데 이런 걸 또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기 때문에 어, 만약 취향이 맞다라면은 뭐 라스트라이트도 굉장히 괜찮은 선택이 될 수 있다. 다만 어, 고점은 이제 높진 않아요. 약한 건 아닌데 다른 메인 딜러들 이제 나중에 레바테인 뭐 요런 애들이랑 비교했을 때는 딜이 좀 낮은 편이긴 했어요. 성능은 괜찮은데 답답했다. 어, 끝. 자, 다음은 이제 질베르타인데 사실 얘가 진짜 애매모호한 포지션이야. 이거 설명하기 전에 잠깐 뭐 좀 보고 갈게요. 어떨결에 발견했는데 일본에서 티어표를 만드신 분이 계시더라고. 아니 벌써 씨비티 기준 티어표를 만드셨는데 젤리가 영 티어야. <laughs> 아니 젤리가 영 티어인 게 저는 좀 깜짝 놀랐습니다. 그러니까 예전 씨비티 기준 했을 때는 좀 엄청 좋았어요. 그러니까 아델리아가 없을 때 씨비티에서는 젤리가 진짜 좋았는데 세죠, 센데 근데 저는 얘를 고평가는 못하겠어요. 그냥 뭐 디버프 끌어모으기 다 좋아. 단점! 단점이 너무 커요. 스킬 터지는 시간이 오래 걸려요. 그러니까 이제 즉발이 아니라 쫙 뿜 이런 느낌이라 도는 사이에 적군이 피하거나 아니면은 그 콤보가 살짝 원소 부착이 꼬여가지고 이상한 상황이 몇 번씩 생기거든. 그러니까 연계 같은 이런 거 타임 맞출 때 어떤 원소가 먼저 부착되냐가 정말 중요한데, 그러니까 자연을 먼저 바르고 냉기를 부착해야 되는데 차징하다가 터뜨리는 그런 시간 때문에 좀 꼬일 때가 몇 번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편의성이 구려요. 이런 편의성 생각하면은 조금 애매하더라고요. 그나마 이제 장점은 그 받는 피해 증가폭이 높다. 얘가 보면은 기초 아츠 취약 효과가 삼십 퍼센트에 플러스로 이제 뭐 취약 효과를 더 넣는데 일단 딜 자체는 좋아요. 궁극기가. 그게 문제는 그거야. 궁극기야. 아델리아는 큐티 스킬로 저 디버프를 넣을 수 있는데 얘는 궁극기를 써야지만 이런 디버프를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세긴 센데 저런 캐스팅 시간이라던가 뭐 요런 점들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아델리아 때문에 조금 애매하게 느껴졌습니다. 그냥 스킬이 터져야 돼요. 그 궁극기는 직봐야 돼요. 궁극기는 직봐야 되는데 질베르타를 쓰는 이유는 대체적으로 자연 속성을 부착하려고 쓰는 경우가 많았거든요. 근데 그 부착하려면 시간이 걸린다는 게 문제야. 그래서 성능은 좋긴 한데 성능은 좋은데 쓰기가 불편해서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근데 다만 이본이랑 쓸 거면 가져가야 돼. <laughs> 뭐 혹여나 이본 쓰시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질베르타가 이제 이본이랑은 굉장히 쓰기 좋아가지고 음 그러면 그러신 분들이 이제 얘 가져가시면 됩니다. 아마 정출했을 때도 거의 똑같을 것 같아요. 스킬 세트 잠깐 바뀌긴 했다만. 자, 다음은 이제 레바테인인데, 아 일단은 뭐 사실 이번 첫 픽업이죠. 지금 엔드필드 시작하면 이제 이십일 일부터 바로 픽업 들어갈 텐데, 자 일단 저는 얘를 강추합니다. 이뻐서 강추하는 게 아니라 씨비티 기준 딜 테스트 했을 때 제일 셌어요. 파티 조합 때문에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제일 셌어. 이거 내가 직접 보여줄게. 잠깐만. 여기부터 궁극기 쓰고 하는데 딜 박히는 거 봐봐 위에. 아 단일 대상으로도 딜 존내 세요 그냥. 같은 세팅이에요. 뭐 바뀐 거 없습니다. 세팅 똑같아요. <laughs> 참고로 이때는 내가 콤보를 제대로 못 넣은 판인 것 같은데 어 이거 지금 콤보 제대로 못 넣은 거긴 해. 원래 아케코리 궁 쓰고 했어야 되는데 그래도 딜 진짜 개셉니다. 지금 만약에 물리 파티였었으면 이제 반피 깠을 거야. <laughs> 그러니까 저 죽창들이 워낙 세서 물량전에서 좋은데 저렇게 단일 대상으로 했을 때도 엄청 세긴 하더라고요. 얘는 뭐 별거 없어요. 그냥 씨비티 기준 딜 테스트 했을 때 제일 셌습니다. 제 기준으로 했을 때. 특히 장점은 그거야. 지금 아까 방금 보신 분도 알겠지만 아델리아랑 같이 씁니다. <laughs> 같이 써요. 예. 근데 배포 캐릭터야 아델리아가. 나머지 오성 사성이야. 그래서 리세계 관련해가지고 굳이 리세계 할 필요가 있을까 싶은데 일단 레바테인은 뽑아가시면은 한 파티 뚝딱입니다. 제가 봤을 때 지금 오픈 기준으로 했을 때 얘만 뽑아가면은 파티 조합 짜기가 초반에는 굉장히 쉬울 거예요. 일단 뭐 아무튼 씨비티 기준으로 했을 때 성능 쪽으로는 굉장히 마음에 들었다. 그리고 뭐 재미도 나쁘진 않았습니다. 그러니까 픽업 리세는 좀 어려울 수 있긴 한데 근데 뭐 초반에 사료 많이 주니까 그걸로 이제 천장 쳐서 뭐 뽑아가도 되죠. 자, 다음은 이제 여풍인데, 아 여풍은 참, 그러니까 얘는 물리 덱에서 약간 고점 높이는 캐릭터? 아니요, 능량 같은 캐릭터는 아니에요. 성능 좋아요. 명조의 능량, 성능 쓰레기에 이제 좀 뭔가 거부감 드는 캐릭터 이렇게 생각하잖아. 근데 얘는 성능이라도 좋아요, 다행히. <laughs> 그래서 조금 장점이지 않나. 아 얘도 남캐입니다. 남캐 싫어하시는 분들은 좀 혐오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얘는 성능이 좋기 때문에. 능량도 처음에 성능 좋았어요. 그랬나? <laughs> 나 잘 모르겠다. 어디까지나 포그라니치니크 파츠 느낌. 누구는 이제 여풍이 메인 딜러여서 여풍이 물리덱의 핵심 파츠라고 하는데 뭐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, 근데 저는 이제 포그라니치니크가 물리덱의 핵심이라 봐서. 왜냐?
얘가 너무 맛있거든. 아니 사실상 얘, 얘 때문에 물리덱 하는 거 아니야? 나만 그렇게 생각하나? 아니 물리덱 하는 이유가 이제 헬라그 쓰려고 쓰는 거 아니야? 그래서 저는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예, 그 방패병 맛을 보려고 물리덱을 하는 거지, 그 이제 얘 때문에 그 여풍을 쓰는 느낌이다. 확실한 거는 물리덱에 있어서 헬라그랑 같이 짰을 때 얘가 굉장히 중추 역할을 좀 해주긴 해요. 물리덱 자체가 전체적으로 좀 딜이 아쉬울 때가 많은데 얘가 중간중간에 죽창딜을 한 번씩 궁으로 넣어주기 때문에 뭐 성능 자체는 좋습니다. 다만 물리덱 한정, 그 외엔 안 쓴다. 자, 그 다음 이제 아 아델리아. <laughs> 아이고, 자 명일방주에서 깽판 치더니만 여기까지 와가지고 깽판 칩니다. 일단 제가 얘 쓰면서 느꼈는 건 서포터 지금 덱에서 어, 일 등 아닌가. 범용성이 너무 좋아요. 이제 아까 레바테인 파티 쓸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라스트라이트 파티 쓸 수 있어요. 그리고 이본 파티 쓸 수 있어요. <laughs> 못 쓰진 않고 쓸 수는 있어요. 이런 것들 때문에 범용성도 좋은데 이제 그 스킬 자체 받는 피해 증가 이런 것들이 넣기 쉽다 보니까 그래서 굉장히 좋게 보고 있습니다. 근데 베포라는 사실 이게 핵심 아닌가. 얘 하나 있으면은 원소 피해 덱에서는 조금 수월하게 될 겁니다. 그 얘 때문에 죽은 애들도 몇 개 있긴 해요. 사성 캐릭터 중에 몇 개. 뭐 얘는 더 설명할 게 없습니다. 일단 뭐 베포로 주면은 원소 덱 생각하시면은 키우시길. 물리덱에서는 일단 안 씁니다. 물리덱은 지들끼리만 쓰는 약간 좀 그런 파티라. 다음은 이제 이본. 얘는 한 줄 평 남길 수 있어요. 궁 one tool. 아니 다른 거 없어. 얘는 그냥 궁 one tool이야. 궁극기는 뽕맛 지리는데 그 외에는 성능이 구린 건 아니에요. 얘도 딜링 자체는 세긴 셉니다. 근데 제 취향에는 좀 평타가 너무 밋밋해가지고 궁은 진짜 재밌는데 나머지 쪽으로 했을 때 조금 아쉽긴 하더라고. 그러니까 얘는 사실상 궁 보려고 쓰는 느낌이 좀 크지 않나라는 생각 좀 들긴 한데 뭐 딜러로서도 뭐 성능 좋습니다. 그러니까 수르트랑 뭐 비비냐 했을 때는 수르트까지는 안 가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수르트보다 살짝 밑에. 다른 걸 따라서 진짜 이게 너무 매력적이긴 해. 궁 one tool이라고 해도 저 궁극기가 진짜 맛깔나긴 해서 그냥 시즌 탱크 모드 받고 Gatling gun 쏘니까 그때 도파민이 좀 터지긴 하더라고요. 뭐 이번은 사실 저거 말고 더 크게 설명할 거 없으니까 넘어가고. 자 그리고 이제 아우 얘, 얘가 문제인데 아 얘가 참 애매해져 버렸습니다. 포지션 자체가 너무 애매해요. 딜링도 그냥 애매하고 탱킹은 좋아. 근데 필요가 없어. 탱킹 능력이 있는 오퍼레이터들이 지금 엔드필드에서 활약하기에는 조금 힘들지 않나. 그 이제 환경 자체가 굳이 그냥 딜러로만 가져가도 충분하기 때문에 지금 이 탱커가 굳이 필요한가. 그나마 쓴다라고 했을 때 일단 물리덱에서 넉다운이 있어서 파티 대체 가능합니다. 한 자리. 한 대 맞으면 아군 힐해주고 궁극기로 쉴드 걸어주고 해서 구리진 않아. 근데 좋다라고 느낌도 안 오더라고요. 그냥 게임 난이도가 높아지는 환경이 나오면은 밥값 한다라고 하는데, 근데 그런 컨텐츠가 있긴 했어요. 그 이제 포션을 못 쓰는 환경이 있었는데, 근데 그 컨텐츠가 이번에 포션을 쓸 수 있게 해준다 하더라고. 그러면 얘 입지가 더 좁아지지 않을까. 그 이제 나중에 되면은 뭐 타임 어택 이런 것들 컨텐츠도 더 낸다라고 지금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엠버가 사실상 지금 육성 중에서 저는 좀 많이 애매한 포지션이라고 봅니다. 근데 구리진 않아요. 쓸 수는 있습니다. 아까 말했다시피 물리 파티에 판 빼고 엠버도 돼요. 그 이제 혹시나 본인이 남캐 싫어요 물리덱에 하시면은 뭐 얘 한 마리 놓고 가시면은 뭐 충분히 쓸 수는 있습니다. 만약에 저런 접대 환경이 나온다라면은 또 밥값이 할 텐데 지금은 잘 모르겠다 정도. 그래도 마음이 시키면 써도 되지. 엠버가 이제 넉다운만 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보면은 열기 피해를 주는 거지 열기 부착이 아니야. 그러니까 넉다운 한 게 끝이야. 넉다운은 물리 파티에서 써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물리 파티에 들어가기 좋고, 연계 스킬도 이제 넉다운 상태, 치유. 보시면 넉다운이랑 보호밖에 없어요. 그 다른 파티에 들어가기 참 애매해 이래서. 그리고 여기서 안 그래도 아까 얘기 나왔던 거 리세 관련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그러니까 굳이 리세를 할 필요가 있나 싶습니다. 왜냐면은 아까 말했듯 지금 위에 캐릭터들 전부 다 쓰임새가 있어요. 그러니까 이제 뭐 성능적으로 했을 때는 엠버가 좀 많이 애매하긴 한데, 뭐 여풍 남캐어도 성능캐, 그 다음에 포그라니치니크 사실상 뭐 재미 압도적의 물리덱에서는 제가 보기에는 거의 뭐 핵심 파츠니까. 그러니까 이렇게 남캐 두 마리가 지금 벌써 그냥 뭐 준수해. 나머지 통상 캐릭터들도 이제 질베르타가 좀 제일 애매할 수 있는데 질베르타는 이본이랑 쓰기 좋고, 그러니까 최악은 이제 아무래도 그거겠지. 아델리아 돌파. 그런 분들은 좀 리세를 고민할 수도 있는데, 지금 현재 초창기 오픈 기준으로 했을 때 만약에 육성 이 캐릭터만 있다 했을 때 제일 애매한 건 엠버밖에 없어. 그러니까 레바테인을 가지고 갈 거니까 레바테인 파티는 어차피 걔만 뽑으면은 아델리아랑 오성 울프가드 아케쿠리 해가지고 사성이랑 해서 바로 굴릴 수 있거든. 그러니까 이게 리세 걱정을 없앨 수 있는 방법이 한 개 있어요. 그냥 레바테인 뽑으면 끝이야. 아니 레바테인 뽑으면은 굳이 리세 안 해도 돼. 어차피 이 파티로 계속 굴리면 되거든. 다만 확실한 거는 현재 통상에서 제일 애매한 게 엠버 같긴 하네요. 플러스로 아델리아 돌파. 좀 아쉬울 듯. 요런 두 경우일 때는 리세를 좀 고민해볼 것 같긴 한데, 어디까지나 뭐 본인 취향이긴 한데 저라면 아마 아델리아 중복으로 뜨거나 엠버가 뜬다라면은 좀 리세를 고민해보지 않을까. 그러니까 성능만 따졌을 때입니다. 그 남캐 싫어하시는 분들은 여풍 뜨, 떠도 바로 그냥 리세 하실 수도 있죠. 그건 이제 본인 취향대로. 그러니까 원래 아델리아가 배포를 안 뿌렸으면 아델리아 떴으면 개꿀했는데 배포로 줘버리니까 오히려 아쉬운 그런 느낌이 좀 없지 않아 있나. 그 이제 레바테인을 초반에 픽업 중에 이제 소과금으로 뽑을 수 있냐, 이게 문제가 아닌가. 에이 설마 백이십 뽑을 못 채우겠어? 오픈 게임인데. 레바테인 뽑으면은 사실상 뭐 어차피 얘네들 나중에 쓸 거니까 뭐 굳이 리세 안 해도 바-, 된다 보거든요. 그러니까 리세를 안 하고 레바테인을 뽑는 거에 집중을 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긴 해요. 아니면 뭐 리세 하실 분들은 뭐 그냥 헬라그나 라스트라이트 노리시거나.
캐릭터들 처, 좀 출시되면 재평가 많이 될 것 같다고요? 그렇겠죠. 모든 게임이 이제 초창기 캐릭터들이 이제 좀 나중에 가면 평가 바뀌긴 한데, 근데 해묘야. <laughs> 아니 아 이게 몇 년을 해먹었다니까. 아니 아직도 해먹고 있어. <laughs> 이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. 아니 칠, 육 년 전 캐릭터가 지금 아직도 하고 있으니까. 삼, 사 년은 해, 해먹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릴 거는 그냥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레바테인 뽑는 게 제일 베스트다. 통상은 뭐 패스하고 그러니까 뭐가 뜨든 좋다 느낌으로 가고 그냥 레바테인 파티로 간 게 제일 베스트가 아닌가. 보면은 자, 라스트라이트를 뽑았다는 라라 파티 가능, 포그라니치니크를 뽑았다 물리 파티 가능, 엠버를 뽑았다, 여풍을 뽑다 물리 파티 어느 정도 가능. 아 예, 물리 파티 가능. 근데 좀 아쉬울 듯. 약간 이런 느낌 아닌가. 그러니까 리세가 되고 안 되고도 일단 문제긴 한데 사십 분 걸리면 솔직히 리세 못할 것 같거든 내가 보기엔. 만약에 그 얘기한 대로 사십 분 리세 걸린다. 그러니까 한 판은 할 수 있겠지. 한 판은. 리세 한 번은 할 수 있겠지. 두 번은 못할 것 같아. 지금 와서 이런 얘기해도 좀 그렇긴 한데 경쟁 게임은 아니. <laughs> 내가 꼴리면 되는 거 아니. 누군가는 여풍이 어 자극제가 될 수 있고 누군가에게는 엠버가 자극제가 될 수 있는데 그냥 내가 원하는 거 뽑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해. 오케이. 자, 그럼 이제 육성만큼 중요한 이제 오성 쪽으로도 한번 좀 가봅시다. 아니야, 오성도 진짜 중요하거든. 자, 일단 첫 번째 스노우 화이트. 아, 요 캐릭터 배포 캐릭터죠. 자, 배포 캐릭터인데 이제 얘는 퍼펙트 육성 키운 거 써봤는데 아, 초반에 좋아요. 초반에 이제 힐, 그 다음에 패링 맛있음. 그래서 극초반 덱 이제 짜실 때 관리자, 진천우, 펠리카 플러스 스노우 샤인 해서 한 이십에서 사십 레벨 초반 굴리다 육성으로 갈아타도 돼요. 아니 많이 키우면 안 돼. 그러니까 조금만 키우고 육성 나오면 육성 파티로 갈아타야 되기 때문에 그냥 거쳐가는 느낌이야. 뭐 스노우 샤인 초반에 뭐 나쁘지 않게 쓸 수 있습니다. 뭐 후반 가서 쓸 때는 애매하긴 해요. 뭐 라스트라이트 파티 쓸 수는 있음. 그 다음에 이본 파티 쓸 수는 있음. 쓸만하긴 한데 단점은 그거예요. 맞아야 스킬이 패링한다. 공격을 맞아야 스킬이 패링한데 좋긴 좋아, 상황에 따라서. 근데 엠버랑 비슷한 느낌이 살짝 있어가지고 그 원소를 바르긴 하는데 이 또 스킬 꼬이거나 뭐 그런 경우도 종종 있습니다. 아니면 공격을 그냥 안 하거나 이럴 때. 그리고 습관성 패링이 좀 문제긴 해. 얘 쓰면서 제일 크게 느꼈던 건 습관성 스킬. 아니 공격 날아오면 다른 캐릭터 스킬 써야 되는데 얘 스킬만 쓴다니까. 그러면은 딜 날아가고 <laughs> 그렇게 돼버려서, 아니 분명 나처럼 플레이하는 사람도 좀 많을걸요. 아니 패링이 이게 손맛이 좀 좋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막 패링 스킬로 손이 가서 이제 그러면 스킬 게이지 다 따르거든. 그 뒤로부터는 이제 딜 날아가긴 해. 뭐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았습니다. 아까 위에 파티 두 개를 기준으로 했을 때 특히 이제 이번 파티에서도 뭐 준수하긴 했어. 다만 개인적으로 초반에 쓰고 후반에는 그냥 패스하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저는 합니다. 이거는 취향차. 그 다음 이제 보자. 배포 캐릭터 우리 간판녀죠. 얘 성능 고트입니다. 오성인데 디버프, 감전 이런 것들이 굉장히 쏠쏠해요. 특히 파티원 모든 시너지가 들어가서 탈 오성이에요. 탈 오성 배포캐. 그래서 초반에 이제 얘 무조건 키워서 진행하셔도 됩니다. 나중에 후반부 가서는 이제 다른 파티원 뭐 넣어서 굴려 먹을 수도 있고 뭐 여러 방면도 좀 써먹을 수 있기 때문에, 아니면은 그냥 초반에만 쓰고 버려도 되고. 그래서 뭐 요거 가져가시면, 아니 가져가는 게 아니지, 배포로 나왔을 때 초반에는 뭐 요걸로 등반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연계 스킬 발동이 너무 쉬워. 그러니까 평타 막타 치면 끝이니까. 그러니까 쓰는 건 어렵진 않으니까 뭐 굳이 더 사, 설명 안 할게요. 좋으니까 패스. 자, 두 번째는 이제 진천. 자, 얘도 배포캐입니다. 초반 스타트 덱으로 강추하고요. 진천우 같은 경우에는 얘도 진짜 쓰기 편해서 범용성이 좋습니다. 나중에 조금 키워두다가 이제 헬라그 같은 거 나오면은 물리덱으로 갈아탈 때 얘를 어차피 키워야 되니까 이제 그냥 가시면 되고, 아니면은 뭐 파티 자리에 한 개 좀 애매하게 남아있다, 뭐 그냥 넣어도 되긴 해. 얘도 다 무난하게 좋아서 초반 스타트 덱으로 강추하니까 얘도 초반에 좀 키워두시면 좋아요. 일단 요번에 유튜브에 또 가이드 올려주긴 했는데 참고하시면 돼. 오케이, 저거 하면 이제 관리자 포함해서 진천우 펠리카 하면은 딱 삼이 되거든. 그래서 이제 딱 아까 말했던 스노우샤인까지 넣어주면은 뭐 좋긴 하다. 다음은 이제 좀 혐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푸바오 아내라고. 음, 좋은 사랑 하십시오. 아내라고 합니다. 일단 뭐 다른 거 없이 물리덱에서 어 죽창딜? 얘가 큐티 딜이 좀 많이 세긴 해요. 큐티 플러스 스킬 딜이 뭐 좀 센 편? 그러니까 스트라이커라는 약간 좀 딜러 직군인데, 그러니까 물리 덱에 있어서는 좀 괜찮은 성능을 보여줍니다. 근데 뭐 유일한 단점은 그거죠. 펄이 남캐. 요거 때문에 정말 극도로 혐오하시는 분들이 좀 많으시던데, 사실 물리 파티에서 고점 볼 거면 저는 판에 넣는 게 맞다라고 봅니다. 그 엠버 넣고 했을 때는 엠버는 약간 생존 능력 쪽이라 딜이 약해. 일단 물리 덱에서는 강추. 그 외에는 안 써요. 자, 그럼 판은 여기서 넘어가고, 다음은 이제 울프가드인데, 아, 이 캐릭터는 길게 설명할 게 없습니다. 레바테인 쓸 거다. 나의 집어라. 그러니까 현재 캐릭터가 적어가지고 얘를 쓸 수밖에 없어. 그러니까 레바테인을 약간 성능을 제대로 쓸 거면은 남캐지만 얘를 가져가셔야 됩니다. 딜은 잘 모르겠어. 그냥 화상을 잘 붙여가지고 레바테인 패시브가 빨리 돌아서 레바테인 강화 스킬 좀 더 빨리 쓸 수 있다. 끝. 그 다음에 이제 뭐 아비웨나랑 플루라이트인데, 얘네 둘은 번개 파티입니다. 플러스 이제 펠리카까지 넣으면은 번개 파티 완성인데, 근데 번개 파티가 좀 쓰레기예요. 딜이. <laughs> 재미는 있어. 재미는 있는데 오성 파티라 그런지 딜이 좀 너무 약하더라. 아, 플루라이트, 아, 아크라이트. 자, 봐라. 메인 딜러라고 할 만한 게 딱히 그나마 아비에나인데, 아비에나가 메인 딜러 포지션, 아크라이트는 이제 뱅가드. 재미는 있는데 오성 파티다 보니까 딜이 좀 많이 약해요. 그나마 기대해볼 거는 나중에 장방이 누가 봐도 번개기나, 그리고 장방이라는 육성 캐릭터가 그 실루엣에 이미 공개가 된 걸로 알거든요. 피브이 봤을 때 그 중간에 보니까 장방이처럼 생겼더라고. 어 이제 육성 번개 파티로 만약에 한다라면 이제 뭐 요런 파츠가 될 수 있긴 한데, 지금 당장 오픈 기준으로 봤을 때는 성능은 크게 기대하지 말고 재미로는 있습니다. 파티 짜기는 쉽지. 오성 세 마리니까. 자, 그리고 이 다음은 이제 오성 마지막인가요? 오케이. 자, 자이히. 얘는 빙결 필수 파츠라 봅니다. 사실 너프 당하긴 했어. 이게 씨비티 이번에 하기 전에, 이전에는 만능형 진짜 개사기 <laughs> 캐릭터였는데 이번 최근 씨비티 하면서 빙결이랑 뭐 다른 또 번개 속성이었나? 그 전용 파츠로 갔는데, 만약에 혹시 이본 혹은 라스트 라이트 쓸 거다, 얘는 필수라 봐요. 어, 요거만 참고하시면 됩니다. 버프랑 힐을 둘 다 해주는데 그 버프가 굉장히 좋다. 아무튼 자이 빙결 키우실 거면은 뭐 예 키우시면 돼요. 뽑으시고. 그리고 그 외 사성들 같은 경우에 놀랍게도 엔드필드가 좀 사성 캐릭터들도 쓸만한 캐릭터가 좀 많긴 합니다. 자, 안탈. 과연 키우실 분이 몇이나 될지 모르겠는데 뭐 탈 사성 아닌가? <laughs> 아, 성능은 좋았어. 버프가 기깔나고 했는데, 근데 문제는 그거예요. 아델리아 배포임. 얘 성능 좋아. 근데 아, 생각보다 버프 달달하고 딜링도 준수해요. 근데 아델리아 배포야. 심지어 이제 캐릭터 생긴 게 조금 그래서, 그러니까 원래는 사성 중에서 성능 케어였는데 근데 아델리아 배포 때문에 따이 당했다라고 저는 봅니다. 뭐 나중에 뭐 다시 빛이 날지는 모르겠어. 일단 패스. 자, 두 번째는 이제 보자. 아케쿠리 신입니다. 그 명일방주를 비유로 하면 아실 분이 계실지 모르겠는데 약간 머틀 같은 포지션이에요. <laughs> 레바테인 파티에서 밥값을 잘합니다. 얘는 뭐 다른 파티에도 들어가는 걸로 아는데, 근데 일단 저는 레바테인 파티에서만 썼었고 탈사성이에요. 뭐 버프 플러스 스킬 게이지 회복 기깔납니다. 요거 제대로 쓰는 방법은 유튜브에 올려놨어. 레바테인 콤보 가이드에 아케쿠리 어떻게 쓰는지 올려놨는데, 아무튼 성능 자체는 진짜 좋습니다. 레바테인 파티 만약에 준비하고 있다라면은 얘 빨리 키우시는 거 좋아요. 딜은 기대하지 말고 버프랑 스킬 게이지 회복이 핵심이니까 그거 참고하시길. 자, 그리고 사실 이 캐릭터가 진짜 많이 쓰지 않을까 싶은데 수상하게 인기가 많은 캐릭터. 그러니까 사성이라는 유일한 단점, 플루라이트. 그러니까 캐릭터가 매력있게 생겨가지고 이걸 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어 뭐 성능 자체 그냥 무난하다 봅니다. 뭐 누구는 좋다고 하는데 저는 이제 엔드 스펙으로 갔을 때 딱 써보니까 그냥 무난했어. 어 사성이라는 벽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딱 무난한 성능인데 어디서 쓰냐? 라스트 라이트 파티 조합 때 씁니다. 이것도 콤보 영상 올려놓긴 했어요, 유튜브에. 뭐 다른 파티에도 갈 수 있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이제 라스트 라이트 파티에서 써먹는 게 제일 베스트 아닌가. 뭐 애정캐라면은 이제 그거를 무시하고 쓰시는 분도 계시긴 합니다. 자, 그리고 이제 에스텔라 탈사성, 어 성능 자체는 좋습니다. 라스트 라이트 파티에 쓰고 추가로 뭐 다른 쇄빙 파티에도 쓰긴 하는데 일단 저는 라스트라이트 파티에만 써봐가지고 그 외에는 잘 모르겠네요. 탈 사성이라고 하면 사성 중에서 뭐, 아, 밥값을 잘하는 사성이니까 탈 사성 맞지? 어, 라스트라이트 사성 두 개요. 아, 근데 그렇게 안 써도 되긴 해요. 근데 저는 이제 가성비 파티로 했을 때 라스트라이트 파티에 사성 두 마리 플러스 오성 한 마리 하니까 파티장이 진짜 쉽습니다. 성능 자체는 나쁘잖아요. 근데 고점 볼 거면은 이제 아델리아 쓰긴 해야 돼. 그리고 이거 마지막 고추 누군지 기억났는데 얘입니다. <laughs> 얘는 도저히 모르겠어요. 내가 못 쓴 건지 아니면은 그냥 캐릭터가 쓰레기인지. 그냥 이거 함정 같던데. <laughs> 아니 아군을 살리는 캐릭터인데 엠버 열화판이야. 뱅가드라고요? 뱅가드 아닙니다. 그 디펜더 디펜더. 아니 얘가 아마 패링인가 그랬을 거야. 아 근데 진짜 얘는 쓰면서 느낀 게 이 도대체 이게 뭐 누구랑 쓰라고 낸 건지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대충 캐릭터 뭐 요런 느낌이긴 합니다. 엄청 많죠? 이렇게 많아도 우리가 쓸 거는 진짜 좀 한정돼 있다라고 봅니다.